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애국당 청년당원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대한애국당은 멋있고 강한 정당입니다. 맞습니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진정한 애국 우파 정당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정의와 진실의 승리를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멋진 정당입니다. 거짓과 불의에 맞서 끝까지 투쟁하는 강한 우파 정당입니다. 대한민국은 작지만 강한 나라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영향력 있고 경쟁력 있는 멋진 나라입니다. 삼일 운동의 정신으로 끝까지 투쟁하여 독립이라는 승리를 얻고 북한의 육이오 남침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숱한 고난과 역경을 딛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아래 높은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며 세계에 대한민국을 알린 자랑스러운 나라입니다. 뭘까요? 화이팅! 대통령! 대통령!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훌륭한 인적 자원을 바탕으로 세계 선교에 동참하며 세계 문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세계 일류의 산업 기술력을 가지고 국가 경쟁력을 키우는 대단한 국가입니다. 미국과 일본을 비롯한 주요 선진국들은 이러한 대한민국의 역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인정하고 함께 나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 어디서든 당당하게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한애국당 당원이라고 멋있게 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 차 산업과 파이브지 시대가 맞이한 지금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어떻습니까? 자부심을 가지고 세계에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여야 할 중요한 이 시점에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인권 참사, 자유 참사, 안보 참사, 외교 참사.
박근혜 대통령님을 불법 탄핵시키고 권력을 찬탈한 문재인 정권은 끊임없이 대한민국을 참사공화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거짓 선동, 여론 조작, 사기 탄핵, 가짜 대선, 거짓과 불의가 마치 진실과 정의인 듯 거짓 선동으로 국민들을 속이며 대한민국을 실추시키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자유 대한민국에 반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거짓 세력들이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지 않도록 투쟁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태극기의 깃발 아래 서야 합니다. 깨어있는 청년이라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타도해야 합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대한애국당과 함께 태극기의 깃발 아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지금 이곳에 모여 태극기, 성조기, 대한애국당기와 함께 투쟁하는 여러분의 모습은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많은 선배 동지님들이 계시기에 저와 같은 청년들은 많이 배우고 본받습니다. 좁은 길로 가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의 희망차고 뜨거운 발걸음은 국민들과 청년들을 깨울 것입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진실 승리! 정의 승리! 멸공투쟁! 자유투쟁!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내자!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자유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